알렉산드르 데이네카는 천팔백구십구 년 러시아 출생 미술가로 이십 세기 전반 소련 미술계에서 중요한 인물 중 한 명입니다. 그는 특히 사회주의 리얼리즘을 공식 예술사조로 선택했던 스탈린 시대에 소련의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데이네카는 노동하는 사람들, 운동하는 청년들과 행진, 전투 등 소비에트 사회의 다양한 모습을 묘사했는데, 그의 예술은 소비에트 시대를 이상화하는 수단으로 쓰였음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예술적 표현으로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의 복잡한 감정과 경험을 담아낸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정 정치적 맥락에 뿌리를 두고 있음에도, 인간의 용기와 아름다움이라는 시대를 초월한 주제를 통해 오늘날의 관람객에게도 공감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최근 유럽을 기점으로 데이네카의 작품에 대한 주목도가 국제적으로 높아진 것은 현대예술계가 다시금 리얼리즘과 신고전주의 등을 재평가하는 경향과 맞물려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작품으로는 러시아 내전의 영웅적 행위를 묘사한 페트로그라드의 방어와 아침 등이 있습니다.